자, 오늘의 림월드는 우리 스페이스 엔티들 마지막에 버그가 있었죠. 저거 엔진이 제대로 작동 안 하는 버그가 있었는데 아직도 이게 난파선 이게 취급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네요. 너는 처음부터 끝까지 읽도록 하자고. 모르겠고, 일단 우리 이거를 좀 고치기 위해서 얘네들을 좀 착륙시켜야 될 것 같아요. 착륙시키면 일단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갖고 한번 얘네들 착륙시키도록 하죠. 함선 착륙이 안 되네. 연료가 필요하다고? 일단 그 집 안에 얘네들 좀 착륙 한번 시키려고요. 그러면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하는 생각이 있어서, 그러기 위해선 일단 이게 연료가 필요해서 연료 만들어야 돼요. 버그를 재우면 안 일어난다고? 우하하, 우리 시청자들 배꼽 전원 처치다. 표류선 발견했다. 그 와중에 또 표류선 발견했죠? 구체조사. 표류물. 와, 오우, 진짜 표류물인데 메카노이드가 꽤 있고 방열판도 있고, 레일건이네요. 나 이거 필요한데. 배가 멋져진 이유는 배를 다 뜯어 고쳐서 그래요. 이거 보니까 여기 뭔가 엄청나게 이렇게 빡 지나갔나 본데. 메카노이드들도 좀 있고 안에 다 보이는데 뭐 별거 없어 보여요. 뭐 함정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회수하자고. 연료가 부족하대. <laughs> 연료가 없어 결국엔. 자, 인양 한번 해보죠. 요거 일로와이. 일단 애들이 좀 가봐야죠. 뭐야, 수리하는 거야 지금? 소리가 수리하는 소리인데? 잠깐, 왜 전투부금이지? 여기서 뭔 일이 일어났냐? 집 아는 애들이 뭐 아니고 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죠? 아, 개미는 성격상 친절 특성과 상극? 아, 그 이유가 그거예요. 아, 이제 안에 보인다, 야. 안에 별거 없네요. 대형 냉각수 보관 탱크는 딱히 없어도 될 것 같아. 냉각수는 괜찮아. 여기도 더 있어갖고. 방열판 하나 가져오고 나머지는 해체하는 걸로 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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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사각형으로 잘 자르고, 이거 깠네요. 여기서 이거를 난파선 이동, 이거를 이쪽으로. 아, 이거 벽이 겹쳐 있나 보다. 그래서 이게 벽이 4 곱하기 4, 4 곱하기 4 맞지? 까야 된다. 벽 겹쳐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로 톡 하면은 이제 이 방열판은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거 일단 멈추라고 해야겠다. 이거 여기에 그 우라늄이 들어가가지고. 아, 근데 아까 이 나머지 반절에 그 내가 원하던 여기 그 야마토 캐논을 만들고 싶어갖고 여기 원하던 그 레일건 앞꼬다리가 있었는, 앞꼬다리? 발사하는 부분? 그게 있었는데 아쉽다. 봐봐, 애들 이거 물건 금방 가져온다니까. 표류선 또 찾았네요. 감옥 함선이래. 감옥 함선은 이미 한번 보지 않았나? 발견했어요. 이거 저번에 봤던 거랑 똑같죠? 여기 이거 있고. 이거 저번에 어떻게 해결했더라? 아, 맞아. 저번에 그냥 가져왔지? 인양으로 쓱 가져와서 뭐야 이거 인양되네 하고 놀랐었지. 여기다가 저장구역을 여기다가 좀 만들고, 여기다가 모두 제거 필수에 메카노이드 잔해만 가져오고. 근데 굳이 가져올, 이거랑 똑같은 거면 여기에 그냥 침대랑 그런 것 좀 있고, 이거 이쪽 부수면은 부품이 많이 나오긴 해. 여기는 여기에 부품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쪽 까면은 이게 이쪽 부분이 여기니까 그나마 강철 회복 침대 정도거든요? 인양한 다음에 그냥 부품 많이 얻는 것도 방법인데 여기 부품 230개 있어. 인양 일로와이.
좀 멀리 해야죠. 그럼 애들이 이거 공격할 거예요. 공격할 거잖아. 전 함선 전투가 아니라 하네. 그럼 얘들도 함선 전투가 아니니까 애들도 공격 안 한다는 거잖아. 아, 애들 나오고 있네요. 애들 우리 싸움 준비. 아, 열방출하면 하는 동안 시즈가 꺼져? 몰랐는데? 아, 진짜 몰랐음. 네, 빼고 치료할 수 있는 전파남이 같이 치료해주러 가고, 저번처럼 일단 여기 끊어버리고, 쓰기 좋게 좀 끊어버리고, 여기 뚫어버리고, 여기도 뚫어버리고, 여기도 왔다 갔다 하기 좋게 여기인데 좀 뚫어버리고, 먹기 좋게. 아, 여기는 좀 더 또 어떻게 쓰면 좋겠는데 또 쓰면 이게 너무 커지거든요. 하려면은 또 이것저것 우리 집도 뗐다 붙였다 해야 되고, 여기로 좀 기니까 또 이쪽을 또 떼서 붙이거나 아니면은 이쪽 양쪽을 좀 늘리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거의 누더기 골렘이야. 누더기 골렘. 하지만 강력한 누더기 골렘이야. 필요한 것만 그냥 쏙쏙 골라서 좀 가져갈 거예요. 어? 잠깐만, 뭐야. 저기다. 저기다. 함선 전투예요? 적대적인 증축 방출기 있고요. 이건 좀... 아, 이렇게 쬐깐한 거는 그냥 이건 별거 아니야. 이건 진짜 별거 아니에요. 이거는 거의 그 대형 왕복선, 초대형 왕복선보다 조금 큰 그런 거고. 문제는 얘네 둘인데, 일단 중요한 거, 우리 엔진 정상 작동하면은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아, 난파선 철수부터 해야 되는데.
난파선 철수부터 해야 돼요, 이거. 아, 잠깐만. 지금 게임 멈췄어. 됐다. 애들 갔고요. 일단 애들 집 안으로 좀 들려오고, 일단 거리 유지하고, 일단 후퇴. 아, 안 되네. 이거 하나밖에 안 되네요. 아, 이게 안 되네. 아, 이거 그러면 큰일 났는데? 아, 엔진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이걸 못 한다고? 전투는 할 수 있는데 문제는 그거예요. 이거 하나만 되는 것도 이상하잖아. 함선 외부 물리 적용? 그게 뭐야? 혹시 그런 것 때문 아니겠지? 이게 그 쉴드 크기 때문에 그런가 혹시? 이게 불이 여기까지 나와야 되는데 쉴드가 작아갖고 얘는 여기까지는 되는데 얘가 그 쉴드가 적어서 그런 거 아닐까? 설마? 쉴드가 이렇게잖아. 여기 불 나오기 좀 좁은데 그런 거 아니야 혹시? 아, 그딴 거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거 건설할 때 이거 빨간 거. 근데 그런 거 같진 않아. 얘는 이미 이거밖에 안 되거든. 빨간 게 너무 가까운 거 그것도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라 가지고 빨간 게 그러면은 얘는 안 켜져도 얘는 켜졌어야지. 얘는 켜졌어야지. 난파선 철수하면서 생기는 버그라고는 하는데 막 이런 거 남아있잖아. 이런 것 때문에 그렇다고는 들었는데 근데 이거 없애봤거든요 이거? 근데 야, 고쳐졌다. 고쳐졌다. 야, 고쳐졌다. 너무 좋아요. 아, 후퇴할 거야. 너희들 올 수 있냐? 너희들 이거 우리 속도 못 따라오죠? 이 애들 느리죠? 우리보다 느리죠? 아, 저번에 그렇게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그럼 너네 뒤져야겠지? 일단 이거 무서우니까 이거 먼저 볼게요.
여기 뭐 하나 터졌다. 일단 무서우니까 이거 증축 발진출기 먼저 부수고. 됐어요. 그럼 이제 이거는 효과를 못 봅니다. 그 다음에 하나하나 하나 부숴야 되는데, 얘는 그냥 무시하는 걸로 하고, 우리 지금 그 다음에 여기 중앙을 부러뜨려 버리죠. 여기 빨갛게 된 거, 여기 노랗게 된 거 보니까 이쪽에 뭔가 있긴 한데, 아, 이게 무기 레이전이 있어요. 중앙 한번 부숴봐. 뭐가 있는지 몰라갖고. 지금 그거 부서졌어요? 생명유지장치 부서졌습니다. 그러면 우리 드론 컴퓨터 부숴야겠다. 여기 드론 컴퓨터 부십시오. 와, 열 빠져나가는 거 속도 개오졌다. 오, 얘네들 저거 1인용 포드 개빠르죠? 레이저 나가는 속도만큼 빨라요. 안에 있는 사람 버틸 수 있는지도 몰라요. 고치다가 죽어버렸어. 애들이 올 텐데. 아, 여기 왔다. 야, 이 미친 중앙. 야, 이 내 거, 씨. 아, 내 거 비싼 건데. 너 이 녀석들 각오해라. 야, Hello, I'm 개미. 만나서 반갑고요. 뒤지세요. 아니, 이 새끼들이 이걸 부숴버리네. 중앙 잘라버렸고요.
그냥 보호막 생성기 말고 이제 위에 좀 좀 보죠. 위에 쪽에 지금 애들이 안 보이는 게 이쪽에 아마 원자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원자로 공격할게요, 여기. 아닌데, 원자로는 내가 누우면 좋은데. 얘는 어딜 공격해? 이쪽 위에 부분 공격해보죠. 이쪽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야, 아, 얘 보호막 생성기 두 개네. 이쪽에 보호막 생성기 있고 이쪽에 보호막 생성기 있어요. 여기 제어판이 다 여기 있구만. 누가 위험하게 그렇게 앞에다 해놓으래. 이렇게 위험한, 뭐야. 애들 왜 이렇게 가까이 왔냐? 나 혹시 연료 없니? 아, 연료 없네, 씨. 레드버스트 엔진으로 가까스로 빼지고 있긴 한데 지금 연료가 없어요. 어쩔 수 없네요. 오! 하지만 이걸 쐈지만 나도 방어가 할 수 있고요. 열이 좀 쌓이지만 우리 열 방출 잘해요. 어우, 맞았어. 불쌍해. 야, 이거 겨우겨우 이어져 있네, 이거. 오, 잠깐만, 저 못 쏘는 거야, 저것들? 아, 레이저, 대형 레이저 포탑이구나. 아, 그래도 막았다. 뒤지려고. 그럼 우리도 레이저 쏴야겠지? 애들 멀어지네. 아, 레이저 쏠렸더니 레이저 못 쏘네. 탈출 시도한다. 전진. 어딜 도망가. 지금, 아, 얘 나포당했네요. 아, 얘 포류당했어요. 표류. 잠깐만. 이게 요쪽, 아, 이거 맨 위에 있던 애구나. 얘. 맨 위에 있던 애고요. 얘는 냅두고 그러면은, 이거 다 빗나가는 것 봐. 그러면은 못 도망가게 해야겠지? 엔진 부서.
제가 얘네들 조종부가 완전히 파괴돼서 조종을 못하는 상태예요. 아, 애들 도망갔네. 아, 연료가 부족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네요. 그래도 우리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애들이 도망갔기 때문이죠. 진짜. 이제 난파선 회수해야겠죠? 36인가? 아, 36이네요. 일로와이. 어? 애들 도망간다. 날 조질려 했으면 너네들도 조져질 줄 알아야 돼. 애들 공기 없어갖고 지금. 잠깐만. 깜짝이야. 번쩍번쩍거려. 이거 실드 때문에 그래요. 실드 때문에. 해킹? 해킹 못하죠. 이거 기계가 다 터졌는데. 해킹 못해요. 다 뜯어져서.
다 얻었다. 이제 이것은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거 동면장치 필요 없. 이것도 필요한 것만 좀 챙기는 걸로 하죠. 이 로켓 엔진은 잘라버리고, 여기서 좀 쓸만한 기관이 있을까? 아, 여기다가 그것 좀 해놓자. 여기다가 생산해서 부검 테이블을 여기다가 둬. 그럼 애들이 여기서 일을 하겠죠? 원자재 상선이다. 하나 더 만들어야지. 원자재 상선 보자. 아, 여기 게 아니네. 여기 건가 보다. 그러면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통신시도. 약품도 사야 되고요. 뭐야, 아, 얘네들 우라늄만 안 파네. 왜 안 팔아? 와, 너 이거 랜덤 박스 상자 열어. 짠. 오, 키로 용사. 어디다 놓을까? 여기다 놓자. 함선이 조금 예뻐졌어요. 여기서 이제 또 그거 해야지. 여기서도 재활용 코어를 만들어 보자고요. 우라늄이 어디서 났네? 우라늄 어디서 났냐? 아, 여기 전기로에서 잠깐만. 호흡곤란 세력, 유대 세력, 호흡곤란 세력이 유대 세력이 있고요. 68명의 황폐자 무리가 잠시리 공격이래요. 그 집 아래죠? 이쪽입니다. 이쪽에서 오고 이곳에서 오네요. 우리 애들 딱 다 집안 구역으로 옮기고, 문, 열려있고, 제일 중요한 거죠. 잠시리 공격 맞지? 궤도 폭격? 그런 것도 있으면 좋긴 하겠네요. 궤도 폭격 모듈 그런 거 있어갖고 여기 초월공학 쪽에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라늄 여기다가 우라늄 원료 연료 다 넣고, 벽에 가져갈 거 음식은 가져갈 만하죠? 음식 좀 가져갈게요.
아, 애들 오는구나. 이거 오는 거 못 봤네. 옆에서 지나가는 거 보고 알았어요. 보고 얘네들도 무기 들려줘야 돼요. 얘는 또 얘네들끼리 또 싸우는 거. 우라늄은 어디서 난 거지, 애들이? 이것도 아까 여기 무기분해 이류분해하고 계속 반복, 생체 인증만, 이류도 계속 반복, 유품만. 그럼 이런 유품 이런 거 갈아버릴 거잖아. 여기 우라늄 들어가지 않을까? 아, 이거 남는 거 없는 거 봐라. 범위 공격이라서 이게 시체를 다 갈아버려서 이거 수십 마리, 수십 명 죽였을 텐데 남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아, 그것도 해야 된다. 우리 시간이 지금 꽤 지났는데 이거 기사 수여식 하려면 아련실이랑 개인방도 줘야 되거든요. 만들어야겠지. 어차피 이제 스토리텔러가 집안에 기지같이 신경 안 쓰니까 기지같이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거 봐라. 몇만? 20, 100, 1000, 만, 180만? 180만 있네요, 기지가치. 내 때까지 얻은 것 중에 제일 많은 것 같은데. 기지가치는 100만이 그 원래 개수 그거의 끝이긴 한데, 내가 11 곱하기 21짜리 크기를 지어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 여기가 개인방하고 여기가 아련실에. 그럼 됩니다. 아, 개인방 너무 큰데? 조금만 줄이자야. 좋아요. 봐봐, 이거 집안에 이게 뭔 꼴이야. 아직 물건 옮겨야 될 게 산더미예요. 이건 이만큼 안 넣은 겁니다. 왔네. 얘는 여기서 뭐 채굴도 안 하고 뭐 안 하니까 운반하겠죠 뭐. 얘가 들 수 있는 양이 한 번에 거의 100kg를 넘게 드니까. 얘도 우주 유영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은 우주 쪽이 여기 감압 저항 100%, 저산소 저항 100%라서.